결혼할 거예요.
하, 하루하고?
네.
제비 물러나간다.
안녕하세요. 제이비티비의 하루입니다. 이번 영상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<laughs> 이번 시간은 어, 저희 선수들이 어, 절대 하지 않는 질문들 다섯 가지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수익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굳이 하지 말아야 될 질문을 하지는 않거든요. 굳이 뻔한 질문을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질문하지 않는 다섯 가지와 음, 다르게 표현하는 방식 다섯 가지 정도 같이 엮어서 한번 말씀드려보면 어떨까 싶은데요. 어, 우선 첫 번째는 <laughs> 어색하네요. 우선 첫 번째, 여성분이 몸매가 좋으시면 굳이 좋다고 얘기하실 필요가 사실 없어요. 어차피 이 여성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몸매가 좋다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굳이 칭찬하고 싶으시면 먹고 싶... 아, 죄송합니다. 예. 이건 제 스타일입니다. 예. 큰일 나실 수 있어요. 고소당하실 수도 있습니다. 좀 점잖게 표현하고 싶으시다면 뭐 저 같은 경우는 어, 에너지가 좋으신데요 라든지, 좀 가볍게 표현하고 싶다 그럴 때는 어, 어, 몸매에 돈 장난 아니게 들어갔을 것 같은데 돈 많이 썼겠다, 이런 식으로 좀 다르게 표현합니다. 이 다른 방식으로 칭찬을 하셔야 어, 순간적으로 여성분들은 대화를 하다가 몸 얘기를 하다 보면 당연히 요노마가 어, 내 몸을 몸매 좋다고 칭찬을 하겠지. 근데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시면 어, 신선한 데가 돼요. 음, 저희 일들은 항상 그 신선해야 되기 때문에 음, 좀 자기 스타일만의 그런 화법들이라든지 화술들이 다 있습니다. 본인들만의 약간 칭찬 방식들이라든지 어? 좀 점잖게 혹은 가볍게 칭찬 방식을 좀 자기 화술에 맞춰서 어, 표현해 보시는 것도 어, 상당한 음, 연애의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 두 번째, <laughs> 두 번째, 음, 주변에 남자 많을 것 같은데 사실 이 질문도 사실 좀 위험한 질문 중에 하나예요. 사실 남자들이 여성분들 어, 이쁘다고 할 때 주로 사용하는 말이잖아요. 그죠? 저희들끼리는 어, 너 이쁘니까 주변에 남자들이 많을 것 같은데 라는 질문인데, 이 이야기는 어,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들릴 수도 있어요. 여, 여성분 입장에서는 어? 내가 흘린다고 다닌다는 건가? 뭐야 얘? 이게 될 수도 있거든요. 때에 따라서 다르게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질문을 잘못하시면 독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. 굳이 유쾌한 자리에서 어, 굳이 싸하게 만들 필요는 없겠죠. 굳이 말을 한다. 굳이 말을 한다. 그럼 저였으면은 어, 본인이 되게 만나고 싶은 스타일인 건 알죠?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항상 칭찬과 흥미를 유발시켜야 됩니다. 자기만의 화술로. 세 번째. <laughs> 세 번째, 굳이 여자 나이를 물어보지 마세요. 음, 여자는 음, 나이에 굉장히 민감하고요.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이제 이런 질문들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. 어, 해 떨어지면 다 동갑이다. <laughs> 여자는 해 떨어지면 다 동갑이라고 생각을 하세요. 차라리 만약에 물어볼 거면 다섯 살 정도는 어리게 얘기하세요. 음, 예를 들어서 음, 저랑 뭐 서른 살, 서른 살짜리가 만났어요. 그러면 아, 내가 오빠 같은데 한 많아봤자 한 일곱 돼 보이는데, 이런 식으로. 내가 무조건 오빠야, 이런 식으로. 만약에 연상이라면 저랑 비슷할 것 같은데요, 이런 식의. 그러고 나서 여성분이 야, 내가 누나야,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표현하시는 게 좋냐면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표현합니다. 아, 요즘 여자 나이는 가늠이 안 돼요. 음, 뻔히 알지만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, 여자는. <laughs> 항상 이렇게 조금 유들유들하게 돌려서 얘기하시는 게 여러분들 신상에 이롭습니다. <laughs> 네 번째, 제발 주량 좀 물어보지 마세요. 왜 자꾸 여자 술 먹는 걸 자꾸 물어봅니까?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들릴 수 있냐면요, 어, 너 잘 자빠질 것 같은데? 이렇게 얘기 들릴 수도 있어요. 여자는 자기가 비춰지는 모습을 상당히 많이 신경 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질문 위주로 하시면 얘가 날 만만하게 보나 가볍게 보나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간혹 프라이드가 높으신 여성분들한테는 네가 뭔데 날 판단해, 나가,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. 실질적으로 가게에서 본 얘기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굳이 잘못 얘기했다가 안 좋은 얘기로 돌아올 수 있는 얘기를 굳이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예요. 그냥 웬만하면 질문을 하지 마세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디 살아요? 뭐 집 사줄 거 아니잖아요, 저희가. 예? 뭐 자꾸 어디 사는지 자꾸 호구조사를 합니까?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. 음? 그런 질문들은 어, 뭐 데이트 끝나고 맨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. 뭐 데려다 드릴까요? 가까우면? 이런 식으로 좀 돌려 표현을 해야지, 뭐 진부한 질문들은 사실 여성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 남성분에게 특별하게 그 호감이 있지 않는 이상 그렇게 그 인터뷰 형식의 대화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질문이 많을수록 그, 그 상대방에 대한 신비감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 사실 근데 저희는 그렇잖아요. 본능적으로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으면 이것저것 막 물어보고 싶은 마음들이 사실 생기잖아요. 어쩔 수 없잖아요. 그 부분은 이해는 합니다만 그 부분을 본인이 좀 억제하셔야 상대방에게 질문이 돌아옵니다. 질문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받으시는 분이 되셔야 돼요. 그게 이번 그 영상의 핵심입니다. 오늘 정리해본 선수가 이성에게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. 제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